예, 금산별곡 금사입니다. 오늘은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 연구과제인 요 까실 쑥부쟁이입니다. 이게 꽃이 원래 분홍꽃인데 시기가 지나서 퇴색이 됐습니다. 예, 꽃씨도 어느 정도 떨어지고요. 중요한 거는 요 잎을 연구하는데 많지가 않네요. 예, 여기 비슷한 꽃이 있는데 이것도 까실 쑥부쟁이가 맞고요. 이게 조금 군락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게 워낙 많은 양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뜨문뜨문 보입니다. 저 꽃은 취나물 하얀 거는 여기 조금 있는데 얘도 다시 처음 발생하고서 까실쑥부쟁이 맞는데 다시 잎이 죽고 다시 난 잎, 새로 난 잎입니다. 방아, 향유, 고추향이라고도 하고, 이것도 뭐 나중에 연구과제로 쓸 수 있는데 이미 저 이거는 제 아는 제 친구의 동생이 제 친구로, 예, 요거는 농약의 재료로 씁니다. 농약에 천연 농약이죠. 천연 제초제, 방향성 물질 때문에 향이 아주 싱그럽습니다. 여기 보면 어수리인데 이게 새로 난 잎은 사실 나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어수리. 뭐 이거는 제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보류하는 걸로 하고, 요 뜨문뜨문 보여서 많지가 않아서 어렵네요. 이게 지금 많이 어차피 해주면 해주고 인도 쪽에서 좀 편리하게 인도 쪽에서 하는 건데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양 갖고는 아니거든요. 여기 하나가 거진 차에 꽉 차야 한번 보내드리는데, 예, 뭐 돌아다녀 봐야 뭐 이거 뭐 소명 아니면 못 해주는 거죠. 이거는 뭐 기름값도 안 나와요. <laughs> 하루 그냥 하는 거죠. 예. 어차피 얘는 쳐주면 또 뿌리를 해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쳐주면 또 다시 발생을 합니다. 예, 잎은 많진 않고 죽은 부분 썩긴 했는데, 마르긴 했는데 어차피 쳐주면 나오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하나 만들어내야 되는데, 쉽지 않습니다. 저기도 있는 것 같은데 저것도 저거 좀 이거 좀 큰 것 같은데, 또 가시덩굴에 이렇게 섞여 있어서 또 이것도 할 수가 없네. 할 수가. 여기도 좀 있는데 안에도 가시덩굴이 있으니 들어갈 수도 없고, 중간중간 이런 거 하면서 버섯이 야생 버섯이 산발적으로 나는 곳이 있나 찾아봅니다. 예, 어차피 산을 이산저산 많이 다녀야 되는 심부름꾼이기 때문에, 예, 카이스트 연구자료, 터리풀, 벌깨덩굴, 레이은, 까실쑥부쟁이, 예, 분홍꽃이 참 이뻤는데 이제는 퇴색돼서 하얀색으로 다 변해버렸습니다. 예, 하얀색으로 변했고, 얘는 이미 꽃이 시들었네요. 잎이 말랐기 때문에 이게 안 마른 쪽으로 이렇게 조금 다 말라서 이제 이것도 요 심부름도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. 뭐 연구는 한 1, 2년 하신다는데, 봄에는 제가 바빠서 못 해드렸고, 가을도 이것저것 하느냐고 바쁘니까 많이는 못 해드렸네요. 예, 그냥 한 3번, 4번째 지금 해드리는 중인데 4회차 아쉽습니다. 많지가 않아요. 예, 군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, 여기 지금 골짜기 밑으로 버섯이 조금 있었는데, 지금 났을지 안 났을지, 갔다 오면 또 시간이 참 애매합니다. 예, 밑에서 다시 올라와서 다시 도는 쪽으로 해야겠습니다. 예, 너무 여기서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면 더 힘들고, 아예 밑에서 그래서 버섯 산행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한 3시간이 좀 늦었는데, 까실쑥부쟁이 잠시 소개하고 갑니다. 이게 얼핏 가을에는 구절초랑 많이 닮아 있어요. 분홍 구절초. 구절초는 아니고 쑥부쟁이. 예, 나물로도 먹고, 이거 이질이나 이런 무슨 이런 뭐 나름 항생작용이 좀 있나 봐요. 이렇게 연구를 하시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예, 금산배고 금산했습니다. 까실쑥부쟁이였습니다.